BMW를 계약하실 때 할인 좋은 재고를 제대로 확인하지 못해 비싸게 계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딜러사마다 조건이 다 달라 직접 알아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특별히 할인율이 높은 재고 리스트를 공개하고 최대 혜택으로 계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은 온라인 견적을 신청했을 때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로 연결된 사례가 많다는 겁니다. 이 경우 불필요한 수수료가 발생하거나 정확한 조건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받으신 명함이 BMW 정식 명함이 아니라면 중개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BMW 공식 딜러만을 통해 진행하며 그 중에서도 최고 할인 조건을 제공하는 세 곳을 엄선해 안내해드립니다. 상담부터 추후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관리하며 투명하고 확실한 조건을 보장해드리겠습니다. BMW 공식 조건부터 안내드리며 추가 조건은 견적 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수 할인이 적용되어 기존 5% 세금이 3.5%로 인하되었습니다. 특정 고객 할인입니다. 재구매 1.5%, trade-in 3%, MOU 직원 2%, 법인구매 차종에 따라 3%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중요한 건 금리 인하로 모든 캐피탈 금리가 저렴해졌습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5시리즈, 7시리즈, 8시리즈, XM, iX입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할부, 렌트, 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3시리즈 150만원, 5시리즈 350만원, 7시리즈 800만원, X5, X6, X7 500만원, XM 800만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자사 캐피탈 이용 시 풀 케어 1년 무상 지원됩니다. BMW 밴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액세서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20에서 40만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조건입니다. iX1, i4 50만원 충전카드가 지급되며 iX, iX2, iX3, i5, i7은 1년 무제한 충전카드가 지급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25만원 충전카드가 지급되고 차종에 따라 출고 시 주유권 지급은 50에서 100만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고객의 90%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거 맞으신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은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서 가맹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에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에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3매의 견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유도하여 사기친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몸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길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